보온모드.
안녕 바발들, 윤지성입니다. 어, 저는 지금 일본 팬미팅을 가기 위해서 비행기에 탔습니다. 도쿄와 오사카에 있는 바발들을 만나러 가고 있는데, 저번에 일본 갔을 때도 굉장히 좋은 추억들이 많이 있었고 기억들이 많이 있어서인지 이번 스페셜 팬미팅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정말 바발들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 다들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따 봐요. 안녕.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네?
손맛, 손맛.
이건 뭐야?
손에 좀. 아, 그래, 그래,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 그래,
이게, 이건
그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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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되네. 이거랑 이거랑 다 다른 소스네. 같은 거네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진짜 타코야키는 입천장 조심해야 돼, 이거 다. 음, 역시. 큰일 날 뻔했어. 왜 근데 이건 뜨거울까?
동그라미 이렇게 말려있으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좀 왜 식힐 수가 없을까?
조금 뜯어서 식혀. 그거는 뜨거운 거 입안에서 돌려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음,
어?
음. 아직 문어 못 먹었는데요. 아, 타코야키 먹어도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고삼 때 압구정에, 압구정역 근처에 타코야키가 있었어요. 타코야키 트럭. 연기학원에서 레슨 받고 끝나고 거기서 이제 이천오백 원에 다섯 알 주는데, 음, 치즈, 이, 치즈는 이천오백 원, 매운 건 삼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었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타코야키 사장님이 없어졌더라고.
많이 주네. 이거랑 이거랑 뭐가 나아? 어, 없어.
아닌데?
영수증.
아니, 볼 때마다 가스오부시가.
저는
계산은? 이사님 계산은 어떻게?
응?
치즈케이크.
뭐지? 안 먹고 싶어요.
열아. <laughs>
아, 근데 형 이사님이 또 사주셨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지.
저 치즈케이크 아닌데. 그냥 크레페.
뭐야?
몰랐어요?
봐봐.
아니에요?
치즈잖아.
치즈 아니에요? 밀크예요? 저거?
봐봐. 겹겹이 쌓여있는 그거 아니야?
아, 또 헐.
크레이프.
아, 형 이거 치즈케이크 아니라 크레이프지.
아이.
이거는 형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어, 맞아. 어, 맞아. 오.
데이트 좀 해보셨는데?
용이 오빠 아는데?
데이트 좀 해보셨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 요 근래 어 연애 좀 했나봐 요 근래? 나만 보고 사는 줄 알았더니 여유 있나 본데 요즘 안 바쁜가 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몰랐어.
몰랐어?
너 여자친구도 있잖아.
야, 넌 여자친구 있잖아.
이런 거 안 먹으러 다니는데?
이런 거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뭐야, 거기 어디야? 종로에 있는 거.
어, 나도 먹고 싶어, 딱딱.
익선동, 응? 익선동 가가지고 크레이프 케이크에 저거 쌍화탕 하나 시켜놓고 먹고 그래야지.
야, 쌍화탕 되게 신기하다.
えー、もぎりとして使用させていただきますので、えー、顔面の方は、えー、係員にお提示ください。はい、それではどうぞ。はい、それでは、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ー、書いていただきたいサインの、えー、名前を、えー、表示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옷, 옷 갈아입을.
고생하셨습니다. 아, 항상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아, 아, 세상에 카메라 있었네. 아, 이런 거 찍자. 항상 감사합니다, 이사님. 우리 스태프들 항상, 제가 항상 감사합니다. 아, 카메라 써니 아니고요. 예. 네, 일본의 바발분들을 만나러 왔는데 오늘 악수회도 하고 또 눈인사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또 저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있을 팬미팅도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내일 만나요. 안녕. 뭐야? 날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의 윤지성을 사랑해 달란 말이에요. 윤지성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저는 입맛대로 바꿀 수 있는, 엘엠의 입맛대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아, 네.
와, 근데 이거 매운 냄새 좀 많이 난다. 매, 많이 매운가 봐. 어, 끓는다, 끓는다.
익는다.
먹어볼까?
어머.
잘 넣지.
근데 양쪽에 잘 넣고 있는 거야?
어. 아, 여기 하나 더 있어.
그 하나 저 안 쓸 거 아니에요?
아.
<clears throat> 아, 전 매운 거 좋아해가지고. 네, 드세요. 넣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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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다야?
상자?
헉? 무슨 창자? 누구네 창자?
족발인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조금 파는 안 넣어? 파 넣었어요.
오늘의 요리 윤지성의 죽 만들기. 한번 죽을 맛있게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죽 좋아하세요? 저는 죽 좋아해요. 몰랐는데 난 내가 요리를 싱겁게 먹나 봐. 이게 좀 약간 짠 거 같아. 그래서 물을 조금 넣을게요. 내일 얼굴 뚱뚱 부을 것 같아. 아, 아, 내가 갖고 와.
아, 안 넣어.
아. 머쓱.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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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 제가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잘자잘자잘하게 끓여줍니다. 자잘자잘자잘하게. 자, 이대로 좀 끓여줍니다. 좀 기다릴게요, 이제. 그 사이에 이걸 좀 계란 좀 풀어야겠다.
머랭 머랭.
뭐래?
머랭치기 알죠? 프로듀스 원오원 머랭치기 일 등 윤지성. 사십 몇 초인가? 얼마나 순수했어. 풋풋하고. 난 지금도 돌라 그러면 그렇게 돌려. 돌려? 뭘 돌려? 난 지금도 이렇게 돌라 그러면 돌아. 아, 자잘자잘 끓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넣어. 그런 계란.
미미. 이 맛은 미미다. 미친 맛. 자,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죽이 조금 짜. 죽이 좀 많이 짜. 이 다들 이렇게 짠 것을 좋아하시네.
고기도 좀 더해.
응? 아이, 기름져요. 그런 고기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앞접시에다가 잡수세요. 어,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끝. 솔직히 맛있어 보인다, 그지? 미미면 소리 질러. 미미면 미미다 이렇게 말해줘. 미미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미미다라고 해줘야지 형. 이 맛은 미미다 이렇게 빨리 해줘야지. 이거 미친 맛이라고 빨리 해줘요 빨리.
미쳤네.
<laughs> 미미라고 하자니까 미쳤다고.
밈이라고 해달라니까 미쳤네.
<laughs> 아, 먹어. 진짜 맛있어, 진짜.
음.
맛있죠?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응? 응. 어, 몸 좀 풀어볼까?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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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도 있으니까 매, 매번 마치 하던 것처럼.
매번 했어.
위로 아래로. 아, 아무 하고 싶은 대로.
방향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아, 오늘도 알았어.
합을 보자. 우리의 합을 볼게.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laughs> 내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윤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こんにちは、ユンジソンです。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
いただきましょう。ここゼロさい。
네.
はい。
어, 이때는 제가 태어났죠.
ね、そうですよ ね。
좋지도 싫지도 않은 기분이에요.
うん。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나는 게 이제 저랑 동생이 이제 각방을 썼었어요.
うん。
혼자 자기 무서운 거예요.
で、
밤만 되면은 엄마 아빠 방에 동생이랑 몰래 방문을 이렇게 열고 자꾸 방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엄마 아빠가 이제 잠을 못 주무셨나 봐요. 그래서 어느 날은 엄마가 거, 그 주방에서 이렇게 저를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僕のことこうやって見ていたんです。
お母さんが、お母さ ん面白い。
나, 나, 나온, 나, 나오면은
出てきたら、ちゃった んですよ。
그, 그거 보고 아 이러고 방에 들어갔던 기억이 나요.
で、
초등학생 때는 그냥 지금 같은 사람이었어요. 초등학교 때 이게 이제 그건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학년 회장, 육 학년 때 전교 부회장.
で、ろくねん生の時には全校生徒の副会長でした。
え、可愛いじゃないですか。
아, 네, 전교 부회장의 모습입니다.
はい、全
아니 근데 다들 아실 텐데 이게, 이게 다 합성 사진이에요. 합성 사진.
で、多分皆さんご存知だと
もう顔を消してる。
진짜 진짜로 맹장이 맹장 수술해가지고
え
手術を受けたんですよ。
이거 자세히, 자세히 보시면은 합성한 티가 나는, 나요. 발, 발이 둥둥 떠 있잖아요.
浮いてるじゃないですか。
嘘。
진짜로
本当です。
嘘ですって、本当嘘でしょ。
올라가요. 올라가서 예고 입학. 그리고 이제 정기 공연 주인공 했을 때. 그리고 고삼 때 대학을 다 떨어졌어요.
で、高さんの時に
대학을 다 떨어져. 다 떨어져. 한 군데 예비, 예비가 붙었어요. 예비.
と思いますね。
그리고 연습생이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쭉.
で、そうですね。それでまたずっと落ちるわけです。
ちょっと待って、すごいな、長
아, 이게 다들 고등학생 때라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ね。
성인이에요, 성인.
でもこれは成人してます。
えー、
스물세 살 땐가 그래요.
にじゅう、にじゅうさんかにじゅうよんの時です。
스물세 살 땐가 스물네 살, 스물세, 넷. 이게 저희 학교 교복이 아니에요. 그날 만우절이라서 교복 입는, 입었었어요. 회사에 교복 입고 놀러 갔었어요.
ですよね、皆さ
で、 こ
이제, 이제, 이제 이게 칠 년간의 바발들을 만나기 위한 시간이었죠.
ん。
これはな、
힘들다가 프로듀스 원오원 하면서 <laughs> 워너원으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そうですね、辛い思いをしたんですけれども、プロデュースワンオーワンを通して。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이렇게 또 저희 라이브쇼에 찾아와 주신 우리 바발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도쿄에 있는 바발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또 저에게 이렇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다음에 봐요. 안녕!